자, 개미굴 코덱스 살펴보겠습니다. 개미굴 수집, 한 장 수집. 일단 발견한 건 두 개인데, 일단 하나는 그 보라색 풀려가지고 기억이 안 나고요. 하나는 뭐 있으니까 하나만 하면 되니까 일단 그거는 핀 찍어놔서. 꿀단지개미, 거대산성개미, 그리고 여왕의 흔적조사, 먹이 묶음 파괴, 개미충 처치. 6개 하면은 파란 스킬 북 5건 추가 선택 가능하고요. 갑시다. 오른쪽 라인 타주고요. 근데 가운데도 이게 있어요. 가운데 이거 먹이 묶음 그냥 부시면 돼. 예. 요거 5개 하시면 되고. 다음 이 바닥에 책이 하나 있는데 그 하나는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그냥 찾고 무시해가지고. 그 책 찾는 분들은 찾으셔야지. 보면서 아닌데. 여기 재난 하나 됩니다. 꿀단지개미. 이거 꿀단지개미 정의 표식 나거든요. 아마 10분 전인 것 같습니다. 화면에 크게 보인다. 저기 밑에 저 산성개미일 수도 있어. 저거는 거대 산성개미 저기 보이죠? 저 한 마리 잡는 거. 피가 30 몇만인가 그래가지고 혼자는 조금 오래 걸립니다. 세기도 하고 잡을 수 있는데 너무 오래 걸려. 저 위에 표시 났었거든요. 저기 한번 가볼게요. 잡혔나? 잡혔을 수도 있어. 그렇게 세진 않아, 꿀단지개미는. 일반 수준? 피통 한 2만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던데. 한 번만 확인. 보인다. 꿀따지개미 저기 확인됐죠? 여기랑 저기 오른쪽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. 그 다음에 여왕 흔적 갈게요. 가운데 있습니다. 네, 중앙 광장 쭉 가면은 여기 까마귀 보이고요. 요거예요, 요거. 요거. 요 세 개 있는 거. 요거 그냥 F였나 부셨나 아무튼 하시면 됩니다. 다음. 왼쪽 한번 먼저 들렸다가 젠데 줄 수도 있으니까. 이게 좀 까다로운 게 뭐냐면은 개미 유충이 까다로워요. 이게 빨리 잡아야 돼. 빨리 폭딜 못하면은 개미로 변신해가지고 카운트가 안 돼요. 폭딜 준비했다가 그냥 다 때려 넣으세요. 나오면. 제발 있어라. <laughs> 여기서만 확인됐거든요. 딴 데 잘 안 보이더라고. 여기서만 봤어요. 여기 이 지역. 아, 근데 한번 못 잡아가지고 뭔지 몰라가지고 안 보이네. 보인다, 보인다. 개미 유충. 저거 기다렸다가, 자, 아이씨. 가까이 오면 애드 나거든요. 기다려. 필살기 준비해. 수호자, 아, 그냥 하자. 자, 갑시다. 잡았다. 아무튼 폭딜을 하시면 됩니다. 이거 세 마리 잡으면 돼. 여기밖에 쟨 확인 안 됐어. 저는 딴 데는 못 봤어요. 자, 마지막 책 찾으러 갈게요. 다 찾았죠? 예, 여기 다 했고 마지막 책 남았습니다. 자, 아주 7번 핀. 처음에는 그냥 했거든요. 아무 생각 없이. 근데 아우, 하다 보니까 짜증이 이빠이 나더라고. 바로 <laughs> 공유해야지 바로. 아우, 화가 나더라고. 내가 화났던 케이스는 다 올린 것 같아. 자, 거의 다 왔네요. 아, 책인 줄 알았네. 사람이에요? <laughs> 아, 여기입니다. 핀 찍어놨지? 야, 이게 보라색일 때는 좀 보이는데 책이 보라색 풀리니까 안 보여, 잘 안 보여가지고. 하나는 여기인데 하나가 더 있긴 하거든요. 어딘지 모르겠어요. 이 바닥 같은데 이렇게 있거든요. 여기 이거 하나만 찾으면 일단 코덱스는 되니까. 예? 다 됐죠? 이거 세 마리, 개미유충 세 마리가 관건이.